오십 대 후반 윗눈꺼풀의 깊은 흉터와 처짐이 같이 동반되어 있습니다. 수술 전 정면 모습에서 가만히 있을 때보다 찡그릴 때 흉터가 더 깊어 보입니다. 수술 전 정면 모습에 수술 전 계획에서 처진 윗눈꺼풀을 눈썹 하거상술과 내측의 빨간 표시한 지방 교정을 동시에 병행하고 흉터는 이 절제 범위 내에 포함시켜서 교정하기로 하였습니다. 수술 전과 수술 후 삼 개월 후의 모습에서 윗눈꺼풀의 처짐과 함께 흉터도 동시에 교정되었습니다. 수술 전과 수술 일 년 오 개월째 후의 모습에서 윗눈꺼풀의 처짐과 함께 흉터가 동시 교정된 것을 알 수 있습니다. 수술 전과 수술 후 일 년 오 개월째 측면 모습에서 양측 모습을 비교할 수가 있습니다. 수술 전과 수술 일 년 오 개월 후의 모습에서 정면과 측면에서 흉터와 처짐을 함께 비교해 보았습니다.